다음으로 result name은 input을 만들어 줍니다. 넘어갈 페이지는 join join JSP 페이지로 정의해 줍니다. 다음으로는 에러에 대한 정의를 해볼 텐데요. name은 에러, 에러 폴더 아래 에러 제이에스피라고 정의를 해줍니다. 이렇게 Struts의 정의는 끝이 났고요. 클래스 join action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액션 클래스 파일을 작성하기 위해서 src 아래 u 클래스를 선택해 줍니다. 패키지는 join, name은 join으로 만들어 줍니다. Action Support를 상속받기 위해서 super class에서 브라우저를 클릭하고 chooser type에서 Action Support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 matching item에 Action Support가 나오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케이를 누른 후 Finish를 누르면 join 자바 파일이 만들어졌습니다. Struts에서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주신 후 패키지를 액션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요 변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Private으로 선언을 하고 id, name, 전화번호 이렇게 세 개를 정의를 해줍니다. 이 세 개에 대한 getter setter가 필요하기 때문에 getter setter를 일일이 타이핑할 수 있지만 오른쪽 아래 보시면 source getter and setters라고 있습니다. 이것들에 대한 것을 보시면 get id, set id처럼 getter setter를 자동으로 이클립스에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Select all을 하시고요. 오케이를 누릅니다. 이렇게 하면 자동적으로 getter setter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액션에 요청된 내용을 처리하는 execute method가 필요합니다. 오른쪽을 눌러 똑같이 source override implement method를 가시면 Action Support에서 상속받아 쓸 수 있는 여러 가지가 나옵니다. 이 중 execute를 찾으셔서 오케이를 누르시면 execute가 override 됩니다. 우선 넘어온 값을 한번 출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ystem out print ln을 하셔서 get id를 출력을 해보고요.